쭈꾸미! 봄을 대표하는 제철 음식 중 하나입니다. 쭈꾸미는 타우린이 풍부해 특히 봄철 춘곤증 예방과 피로회복에 아주 좋은 음식인데요. 매콤한 소스에 볶아 그냥 먹어도 좋고 다른 요리와 곁들여도 좋은 봄 쭈꾸미 먹으러 떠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찬홍입니다. 아, 이렇게 봄이 되니까요, 뭔가 이 따스함이 제 몸을 감싸주네요. 아, 그런데 이 한 곳도 좀 이렇게 좀 포근하게 감싸주면 좋은데 바로 제 미각이요. 아니, 어떻게 좀 맛있는 거 먹으러 가나요? 오늘 어디 가나요?
찬홍 씨는 어릴 적부터 쭉 꿈이 뭔가요?
예. <laughs> 아니, 갑자기 저의 꿈을 물어보시니까 당황스러운데 백만장자를 제가 꿈꾸고 있습니다.
예, 좀 어렵겠네요. 예, 그거는 포기하시고 오늘 찬홍 씨를 위해서 예, 그 꿈을 좀 찾아드리는 그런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
예. 아, 뭔지 모르겠지만 제 꿈을 찾아준다고요? 오, 기대가 되지만 뭔가 또 두려움이 앞서네요. 항상 이 오프닝만 하면은 뭐가 펼쳐질지 두려워요. 가시죠, 여러분.
아니, 도대체 어떻게 제 꿈을 찾아준다는 걸까요?
예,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그 어릴 적 쭈꾸미 있었는데 이곳에서 찾아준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네.
어딘가요?
이곳은 맛있는 쭈꾸미가 있는 곳입니다.
쭈꾸미?
네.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아, 제 개그 또 당했어.
이곳은 충주의 한 쭈꾸미 요리 전문점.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고 있었는데요.
아예 새콤달콤하고 봄철 입맛을 자극하고요.
불맛도 나고요. 그리고 매콤하고 그래서 막 땀도 나고.
이 집 쭈꾸미의 맛의 비결을 살짝 들여다봤습니다. 우선 싱싱한 쭈꾸미에 특제 양념을 넣어 잘 볶아주는데요. 볶은 쭈꾸미에 불맛을 가미하기 위해 기름을 이용해 한 번 더 볶아줍니다. 불맛 가미! 그리고 특제 양념이 이 집 쭈꾸미의 비결이라네요.
고춧가루랑 설탕, 다진 마늘 등등 들어가는데요. 저희 포인트는 불맛이에요.
이렇게 볶은 쭈꾸미를 접시에 담으면
저희 집 특제 쭈꾸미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쭈꾸미는 봄철 잃어버린 입맛을 살리는 최고의 보약이랍니다. 특히 4월과 5월이 쭈꾸미 제철이라 더욱 좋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쭈꾸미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우, 진짜 향기가 매콤해가지고 제 입맛을 자극시키는데요.
네네.
자, 왜요?
잠시만요. 저희는 쭈꾸미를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진짜요?
네네.
그게 뭐예요? 오! 이야, 이거 피자 아니에요?
저희는 피자랑 전으로 해서 네, 이렇게 에피타이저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원래 세트로 하면은 둘 중에 하나가 나가는데 오늘은 제가 두 가지 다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전. 오. 네. 네. 일단은 피자도 피자지만 전 쭈꾸미 맛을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자, 과연 어떤 맛일지. 자, 두둥. 자, 그 있잖아요, 왜? 불맛.
네.
그 불맛에 매콤향이 딱 이거 어울리니까 와, 진짜 뭔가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는 매운맛.
정말 맛있게 매웠습니다. 매울 때는 이렇게 피자나 도토리묵으로 중화시켜줄 수도 있으니 이거야말로 금상첨화!
야, 진짜 이게 음식을 먹으면서도 재미가 있네요.
네.
아, 매콤하니까 또 피자 먹고, 매콤하니까 또 이제 전을 먹고, 야, 이 젓가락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아우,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준비한 게 제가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네.
헉, 대박, 뭔데요?
대한민국 사람들 다 좋아하는 뭔지 아시죠?
아!
네.
보쌈!
네.
이야!
쭈꾸미가 수육을 만났습니다. 쭈꾸미는 돼지고기와 궁합이 좋은 음식인데요. 잘 익은 수육을 먹기 좋게 칼로 썰어 쭈꾸미 볶음과 함께 내놓으면 환상궁합 쭈꾸미 보쌈 납시오.
이 쭈꾸미랑 보쌈은 또 어떻게 어울리는지 제가 또 확인을 해봐야죠.
네.
예. <laughs> 자. 와, 진짜. 사실 이 보쌈은요, 뭐 간장 찍어 먹거나 뭐 김치에다 먹었잖아요.
네.
근데 쭈꾸미에다 먹으니까 이 쭈꾸미 양념이랑 더 잘 어울려져가지고 마치 이 보쌈도 볶음 보쌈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네네.
쭈꾸미 볶음 자체도 맛있지만 수육과 함께 어우러지는 맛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함께해서 행복해요. 이 집은 평소에도 손님이 많지만 요즘 같은 봄철에 더욱 붐빈다는데요. 이 집 쭈꾸미의 매콤함이 잃었던 입맛도 되찾게 하고 봄철 피곤함과 나른함을 사라지게 하는데 제격이라네요.
이 쭈꾸미의 매운맛을 이 도토리 전이랑 같이 먹으니까 또 그 매운맛이 또 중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봄철에 몸보신으로 좋게 뭐 입안에서 자연이 느껴지고요. 불맛도 확 느껴지면서 뭐 식욕 없으신 분들이 먹으면 정말 맛있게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데 봄철 쭈꾸미가 왜 입맛도 돌아오게 하고 춘곤증 예방에도 좋을까요?
타우린이 많은 음식은 쭈꾸미와 같은 해산물이 좋습니다. 타우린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인지 기능을 좋게 하면서 또 우리가 피로할 때 분비되는 피로 물질을 배출하는 효능이 있어서 춘곤증에 나타나는 피로와 집중력 저하에 효과가 좋습니다.
봄철 나른함이요 안녕! 춘곤증 예방에 매콤한 쭈꾸미야말로 최고의 보약이랍니다. 또 다른 쭈꾸미 음식점을 찾아갔습니다.
네.
이곳에서도요, 이 쭈꾸미를 다른 방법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왔어요.
네. 네, 저희는요, 수도방에다가 쭈꾸미와 삼겹살을 넣어서 볶아 드시면 아주 좋은 맛이 납니다.
아, 그렇다면 이곳에서는 쭈꾸미와 삼겹살?
쭈꾸미 보쌈에 이어 이번에는 쭈꾸미 삼겹살! 쭈꾸미가 삼겹살과 환상궁합을 뽐낼 수 있을까요? 먼저 냉장고에서 숙성시킨 쭈꾸미를 꺼냅니다. 숙성 과정을 통해 쭈꾸미 특유의 냄새를 없애고 양념이 잘 스며들게 한다는데요.
아, 이 쭈꾸미는요, 하루 50분 담궈놨다가 건져가지고 50분 있고요. 그래서 고추장이랑 고춧가루랑 마늘이랑 후추랑 참기름 그래 넣어가지고 양념을 해놓은 거예요.
특제 양념이 잘 스며든 쭈꾸미를 불판 위에 올려두고 이번에는 냉동 삼겹살을 꺼냅니다. 쭈꾸미와는 생고기보다 냉동 보관한 삼겹살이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요. 그 위에 각종 채소와 떡을 추가한 후 보글보글 잘 익혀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콩나물을 추가하면 쭈꾸미 삼겹살 완성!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숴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자, 삼겹살 어딨니? 자, 이렇게 삼겹살과 쭈꾸미를 해서 아, 이게 사실 삼겹살을 구워 먹긴 하잖아요.
네. 네. 네.
그 맛에 이 쭈꾸미가 또 볶아지니까 저를 일으키네요.
<laughs>
맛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기가 막힙니다.
네. 거기다가 저 퐁듀 한번 찍어 잡숴보세요.
아, 퐁듀요?
이곳에서 매콤한 쭈꾸미에 고소한 치즈 맛이 어우러지도록 퐁듀와 함께 할 수도 있었는데요. 이 또한 환상궁합이네요.
야, 이거는
또 딴 맛이죠?
아이들의 맛입니다.
네.
아이들이 또 치즈 좋아하잖아요. 매운 거 못 먹잖아요, 대신.
네.
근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이 쭈꾸미의 그 영양가도 섭취하고 아이들의 그 즐거운 입맛, 치즈.
예. 그게 뭐, 네, 애기들은 그거 먹어요.
야, 이래서 이 음식의 궁합이 찰떡궁합이 돼야 되겠네요.
네.
음식에도 찰떡궁합이 있다는 사실, 쭈꾸미 삼겹살을 먹으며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쭈꾸미 삼겹살의 마무리는 볶음밥! 매콤한 쭈꾸미 양념에 밥을 살살 볶아준 후 입속에 쏙쏙쏙! 아, 이 맛이로구나!
야, 이 쭈꾸미 매력에 오늘 제가 푹 빠졌습니다. 아, 이 쭈꾸미 삼행시가 또 떠오르네요.
네.
운 좀 띄워주세요.
네. 쭈,
쭈꾸미와 삼겹살을 먹으니까요.
꾸,
꿈을 댈 시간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미.
미각 찾으러 쭈꾸미와 삼겹살 드시길 바라고요. 많이 많이 오세요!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함께하는 것! 제철 쭈꾸미와 환상궁합을 이룬 음식을 좋은 사람들과 함께한다면 더 좋은 봄날이 되지 않을까요?